보석에 빛이 쏴지면은 보석이 반짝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빛이 점점 들어온다고 해요. 점점 더 반짝일 일만 남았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제가 트로트 가수 하면 임영웅이나 뭐 정동원이었나? 애기?
네네.
그분들밖에 잘 모르는데 그분들보다 더 우뚝 쓰겠네요.
아우, 너무 좋은 말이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또 굉장히 활동 많이 하고 계신 가수 박서진 씨입니다.
네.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네네. 그 트로트 가수이신 박서진 씨인데 최근에 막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나오시고 저도 굉장히 팬이라서 이분의 사주를 선생님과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고 가져와 봤어요.
음, 네. 네네.
편하게 그냥 나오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분이 1995년생이시고요.
네.
음력
우리 피디님이랑 동갑이시네요.
맞습니다.
<laughs>
네네.
박서진 씨랬죠.
네. 네네네.
저는 아예 처음 들어보는 분이라 조금 생소하긴 한데, 그냥 저희 우리 동자가 알려주는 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해요.
네네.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이분을 정확히 모르니까는 뭐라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롤러코스터 같은 삶이라고 하면은 내가 좀 고난, 고생 이런 게 좀 많았다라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
이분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좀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어야 된다라고 해요.
음,
근데 이분이 성향 자체가요, 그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조금 잘 헤쳐나가는 사람이라 그러네요. 도전적인 정신, 그리고 뭔가 거기에서 벗어나는 힘? 이런 게 좀 크대요.
음,
좌절을 안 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항상 누가 나를 공격하면은 좌절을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래?
네네네.
그럼 난 일어서 볼게 하고 다시 일어나는 잡초 같은 <laughs> 성향의 사람이라 그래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은 뭐 연예계 쪽 이런 쪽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잘 모르는 거지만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소리가 자꾸 나와요.
음, 음,
그렇다라는 거는 이분이 그 전에도 뭐 이렇게 사람들 앞에 좀 나섰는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는 조금 주춤했었다라고 해요.
네네네.
근데 이제는 내가 명예적이든 금전적이든 뭐든 여기 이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근데 이분이 그 전에 무슨 사건이 있었나요?
사건이요?
네.
뭐 어떤 게 좀 보이시는 건가요?
무슨 구설같이 이렇게 올랐었다, 사람들 입방아에 좀 올랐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잘 넘어갔다라고 얘기가 나와서 무슨 사건이 하나가 있었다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그게 무슨 사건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입에 올라내렸다라고 했었다고 해요.
음,
근데 그것도 지금은 잘 넘어갔고 주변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네네네.
이런 사람이라고 하니까는 이제 빛이 날 때만 기다리면 되겠다.
네네네.
이제 서서히 빛이 조금씩 돌고 있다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갑신일주란 말이죠.
네네.
일주가. 이분 같은 경우는 갑신일주면은 왜 원숭이잖아요. 신이면 원숭이거든요.
네네.
원숭이는 왜 재능꾼이라고 그러잖아요. 재주 많이 부린다고.
음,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원숭이가요, 나무를 한번 오를 때 그냥 이 원숭이가 원래 나무를 잘 오르니까 태어날 때부터 나무를 잘 오를까요?
그건 아니죠.
그죠? 요 애기, 원숭이들도 애기 때부터 나무 오르는 연습을 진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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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느 순간에 이제 나무를 잘 타게 되는 거란 말이죠.
네네. 음, 네네네.
그런 것처럼 요 분 같은 경우도 되게 열심히 노력해서 이만큼 왔다 그래요.
음,
그래가지고 다만 이분이 조금 자만심이 들면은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지는 것처럼 좀 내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지는 게 좀 안 좋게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자만은 조금 내려놓으시면 좋겠고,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연예계 이 가수, 트로트 가수를 한다 하면서도 사람들이 좀 많이 도와주시는 게, 그러니까 뭔가 좀 베풀어 주시는 게, 선행을 좀 하시는 게 이분한테는 되게 좋을 거예요.
네네. 음,
오히려 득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분 같은 성향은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아예 애초에 내가 어렸을 때부터 힘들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 내가 조금 굶어도 받고, 사람들로 인해 상처도 받아봤고, 좀 마음 아픈 일도 많아봤고 했었나 봐요.
네네네. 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렵고 불쌍한 사람들을 보면 이분이 자기도 모르게 글로 마음이 가서 도와준다라고 하네요. 근데 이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분한테는 오히려 득이 되는 거라서.
음,
그리고 이분이요, 이상하게요, 몸은 조금 고되다꾸해. 몸이 조금 고대돼요.
어, 네네네.
그래서 과로, 스트레스 이런 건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음,
그리고 체력 소모가 엄청 심하대요.
아, 음, 음.
몸이 조금은 약해요, 이분도. 그러다 보니까 내 몸 관리, 건강 관리 정말 잘 하셔야겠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되게 겸손하고 되게 바른 사람이네.
아, 그래요?
<laughs> 저희 동자가 계속 그래.
오.
이분은 이 삼촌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겸손하고 되게 되게 바르고 되게 되게 착해. 근데 여기 삼촌이요, 어느 순간에 내가 나도 모르게 우쭐하다가 툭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 됐다 됐다 조심해야 돼요. 계속 이래 우리 동자가.
그런 부분은 좀 주의를.
응.
아,
그리고 건강. 아휴, 그래도 이날 이때까지 뭐 살아오시면서 95년생이면은 저희 남동생하고 동갑인데
네네.
이제 31 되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31년이라는 세월이 짧은 세월이라고 하면 짧은 세월이고 긴 세월이라고 하면 긴 세월인데 그동안에 정말 많은 고난과 역경 겪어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음,
이제부터는 그 전에 겪었던 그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이 이제 다시 한번 뜨게 되는 거니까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지금처럼 바르게 곱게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정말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좀 이제 빛을 봤다?
음.
이렇게 좀 봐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조그만 금에, 그러니까 이 보석 같은 거에 어두운 보석이었는데 여기에 누가 이제 빛을 조금씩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맞네요.
보석에 빛이 쏴지면은 보석이 반짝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것처럼 빛이 점점 들어온다고 해요. 점점 더 반짝일 일만 남았네요.
음, 너무 좋네요. <laughs>
제가 트로트 가수 하면 임영웅이나 뭐 정동원이었나? 애기?
네네.
그분들밖에 잘 모르는데 그분들보다 더 우뚝 쓰겠네요.
아우, 너무 좋은 말이네요.
근데 이분은 칼을 좀 대셨나요?
<laughs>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게 좀 느껴지시나요?
네, 칼을 좀 댄다라는 소리가 나오길래 칼, 뭐 수술을 하셨는지 뭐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칼을 좀 댄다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아,
근데 이거 칼 너무 많이 대지 마세요.
아, 아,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제 운기가 승승장구하는 또 운기니까 같이 한번 어떻게 될지 같이 지켜보시고 선생님도 TV에서 이제 보이면 앞으로도 응원 또 많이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제 알았으니까 열심히 응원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런 인물이 있다면 제가 가져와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